이제 결혼을 오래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내년에 할 수도 있는 건데, 결혼해서 좀 잘 사는 방법 같은 거 혹시 있나요? 그냥 참어?
지금 이제 시즌이 결혼할 시즌이에요. 그리고 지금 뭐 가을에 겨울에 내년 봄까지 이렇게 결혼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그 또 예약도 해놓고 또 결혼할 준비도 하고 이러고 할 텐데, 결혼해서 잘 사는 방법은 서로가 이렇게 저희들도 보면 뭐 궁합을 본다, 뭐 첫 번째 잘 살아갈 수 있나, 돈을 많이 벌 수 있나, 바람기가 없나, 이거를 꼭 물어봐요. 그런데 이제 물어보기 전에 무조건 한 번씩 만났을 때는 겉모습만 갖고 만나는 것이지 그 사람의 진실한 내면적인 마음을 몰라요. 서로가 서로에 대한 것을 모르기 때문에 결혼에 실패를 하는 확률이 요즘에는 한 60%가 됩니다. 그런데 실패를 안 하기까지는 상대방 마음을 먼저 알아야 돼요. 내면에 있는 마음이 중요한데 일반 사람들은 내면에 깔린 그 상대방의 마음을 모르잖아요. 그래서 상대방 마음을 알기까지는 이 사람하고 술도 먹어보고 여행도 가보고 같이 내 집에 와서 또 밥도 한번 해 먹어보고. 근데 이제 지금은 서로가 맞벌이 하는 부부가 대다수다 보니까 서로가 도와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막상 한 번씩 만날 때는 오빠가 참 잘해줬다. 너가 참 나한테 잘했다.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보니 서로가 따로 논단 말이에요. 밥하는 것은, 살림 사는 것은, 빨래하는 것은 뭐 다 여자 몫이라. 그렇게 하면은 100% 깨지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결혼을 이제 해서 그것도 서로가 조금씩 양보를 하고 조금 지켜보는 과정이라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첫 번째는 서로의 성격과 마음이 맞아야 되는데 이 성격 마음이 맞춰가야 할 시기까지는 한 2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더 참고 또 더구더나 또 한 가지, 남자분들은 여자에 대한 그 관심과 또 내 호기심과 내가 원하는 것이 또 잠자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잠자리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. 서로가 젊은 부부들이 만나가지고 결혼하기 해서 행복하게 잘 살기까지는 또 잠자리도 잘 맞아야 된다. 네.
일단 중요한 게 속궁합?
네, 속궁합이 참 중요하다라는 거를 많은 친구들한테 들어서 이제는 좀 많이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는 모든 경험도 한 번씩 해보고 그 오빠하고 같이 여행도 가보고 또 뭐 야외 나가가지고 또 밥도 해 먹어보고 술도 먹어보고, 에? 술주정이 있나 없나, 에? 그런 것도 봐야 되고 참 결혼이라는 게 쉬운 것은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또 한 번씩 궁합에 대한 것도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지금 결혼 날짜 잡아놓고 또 결혼할 수 있는 친구들 좀 심사숙고하게 생각하셔서 잘해서 잘 살기 바래요.